안녕하세요.
어, 어, 어?
Oh, wow. Yeah.
아, really? 저. 나라 언니가 선물해준 비키니 십일자 복근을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안 되네요. 나라 언니 잘 입을게요. 감사합니다. 입술이 없네요. 저희는 어디 가죠?
루프탑 수영장이 여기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아까 루, 그 호텔 왔을 때 루프탑 수영장 못 가봤거든요.
음.
Cooking class 있다. 은진이 뭐 배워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나 왜 배워? 나 요리 잘하는데. 이상하네. 와, 장난 아니다.
와, 와 위에서 보니까 더 좋다.
여기도 화가 있네. 와, 장난 아닌데? 파나 시그니처 칵테일이 있대. 한번 먹어볼까?
나는 모히또 먹을래.
สวัสดีครับ
사와디캅.
아사디카.
We have two sides.
아, two side.
아, 음,
와인이랑 요거트 스무디, tea, 커피. 커피 여기가 더 싸다.
진짜?
스타벅스보다. 어.
땀냠이 뭐지? 똠양꿍 할 때 땀냠 아니야? Excuse me, 땀, 땀냠, 오,
Yeah.
What, what is 땀얌?
땀, 맞아.
Tom yum is mean spicy soup.
아, spicy.
아,
Have you tried Thai food about tom yumกุ้ง
아, 똠양꿍에 들어가는 똠얌.
아, 음, 그럼 여기서 인기 많은 거.
아, 있는 거야. Which one is the uh, best menu?
아, 아, sweet, sweet.
Uh, she likes um something like sweet, sweet cocktail, e- emerald.
아, 에메, 에메랄드 먹을까?
아, uh, one emerald and mojito.
아,
Okay.
Tell room number or
Up to you. Do you can take cab and do you can
uh,
아,
ride down to your room?
아.
okay, right room.
Yeah.
Fish and chip 판다.
먹고 싶어? 오빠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지금 먹을까? 점심을 안 먹긴 했잖아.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도 돼. 오늘은 오빠의 날이니까.
근데 수영 좀 하고 저녁 먹자.
우리의 자리. 화장실 바로 있어서 좋다.
Emerald.
아, thank you.
어, emerald. 아, 이거.
그는 지금 너무 행복하대요.
이게 힐링이지. 아, 이 대자연을 품은 듯한, 누워봐. 이 자연을 내가 품고 있어 지금. 아, 여러분 결혼하세요. 아, 진짜 좋다 태국. 진짜 끄라비 꼭 오세요. 너무 좋아요. 벌써 좋아. 첫날인데 너무 좋아. 비도 안 오고. 아, 추워?
근데 참을만해. 칵테일 진짜 맛있어.
그치? 만 원, 팔천 원. 아, 너무 좋다 진짜. 끄라비 두 번 오세요, 세 번 오세요, 네 번 오세요. 다음에 무조건 또 오고 싶어. 여유롭게. 어, 여유롭게.
음.
야!
어?
이거야, 들어와.
아, 잠깐만. 나 지금 점점 하고 있어. 아, 잠깐만. 심장이 너무 아파.
어, 심장을 좀 묻혀. 심장을 좀, 심장 묻혀야 돼, 진짜. 오빠 지금 들어왔다.
잠깐만, 나 너무 추워. 인간적으로.
오늘 아니면 못 간다니까? 못 들어간다니까.
알았어.
여기는 파난 리조트는 수영장 못 들어가. <laughs> 표정, 표정 아니, 안영미 같았어. <laughs> 괜찮겠지? 야, 고프로야 괜찮니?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뜨는 느낌 알겠어?
아니, 모르겠는데. 근데 나 할 수 있어, 수영.
해봐. 앞에 조심, 앞에 조심.
한 거 아니야?
강아지가 살기 위해, 살기 위해서 수영하는 것 같은데, 강아지가.
Shy, shy,
궁금한 게 손은 왜 이렇게 날개짓 다 비행기예요? 비행기야?
어떻게 할지 몰라, 다시.
어, 오빠가 은진이 어떻게 했냐면 수영을 아.
내가 그렇게 했다고?
어.
나 움직여야 돼.
구렛나루가 <laughs> 구렛나루가 있으시네요.
왜 그러세요, 저한테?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오빠도 누워봐.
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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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지. 귀여워.
잘, 잘 살았어. 호강이다. 나 성공했다.
진짜 호강이야.
그래도 수영을 했네요, 우리가. 씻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바다 보이나요? 보이네요. 너무 좋다. 사랑해.
나도 사랑해. view가 너무 이뻐요.
죽여줘요.
view가 진짜 말도 안 돼요. 근데 안 담겨.
안 당기지. 눈으로 담아, 눈으로.
너무 이쁘게 생겼지 않아요?
누가요?
제 남편이요. 어, 아니네요. <laughs>
자, 밥 먹으러 갑시다. 아, 거기 스테이크 집에 한번 가볼까?
그래, 오빠 거기 좋아?
응, 괜찮은 것 같아. 스테이크랑 파스타랑 이것저것 뭐 시켜 먹을까?
아무거나 다 좋아. 오빠가 먹고 싶은 거 다 시키자. 우리 커플 티셔츠 있었으면 좋겠어. 내일 약간 커플로 입고 가면 좋을 것 같아.
그래?
그러면 우리가 멀리서도 보이잖아, 우리 둘이.
그래 그래.
어. 여기.
Is it Korean menu? 그러니까.
어. 맛있겠다. 헉, 오빠 너무 맛있겠는데?
그치.
샐러드 뷔페가 있어?
음, 이때 저기 가서 그냥 골라서 가져오는 거야.
아,
Hello, good afternoon. Would you like to order drinks already?
Which steak is the best?
The best taste, because fat is always giving taste, is the entrecôte or ribeye.
Yeah. Uh, this one.
Very juicy, flavorful.
Okay. Uh, well, this steak.
Which sauce you prefer?
Sauce, mushroom cream sauce. Baked.
Baked potato?
Yeah. 은진이 rare 먹을 거지? Rare.
Pad Thai shrimps?
Yeah.
Okay.
이거 먹으면 샐러드를 share를 못 한대. 샐러드 뷔페 한 번만 가져오면 share 해도 된대. 오케이. five N A. 어, 예, 오케이, 오케이.
응.
먹어볼까 한번?
응.
아, 맛있는데 뭔가 막 엄청 부드러운 막 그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응.
그러니까 rare면 부드러워야 되잖아.
응. 두꺼워서 그런가? 샐러드를 퍼왔어요. 잘 먹어봐. 뜨거워.
음, 음, 음.
맛있어?
아, 이게 팟타이구나. 와, 와, 어, 이게 팟타이구나.
새우랑 같이 먹어봐. 음, 맛있다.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달라. 음.
You okay? Everything all right?
야,
네.
Good.
음, 소스 맛있다.
짱 맛있어, 소스.
음,
진짜 맛있어.
팟타이 맛집이네.
여기 와서 먹었던 것 중에 일 위야. 팟타이가 어마어마하게 맛있는데? 소스가 진짜 맛있어. 음, 여긴 좀 부드러워. 안 익은 건 진짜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운데?
안쪽은 부드럽네.
어. Cheers.
Thank you. 네?
짜. 인간적으로 너무 배불러. 망고스틴 사 먹자.
어, 먹자, 먹자. 다 먹자, 은지 먹자. 배부르다고 방금 삼 초 전에 해놓고 망고스틴 사 먹자. 그래.
그건 다른 배예요.
배가 여러 개예요.
방이 여러 개예요.
음식을 바로바로 가차없이 치워가시는.
원래 외국 문화는 이렇잖아.
어, 그래?
어. 그리고 나서 계속 있어도 돼. 우리나라는 그거를 되게 불친절하다고 생각하잖아. 빨리 나가라는 거 같잖아. 근데 외국은 계속 있는 접시가 그게 불친절하다고 생각해.
어. 아, 아, 그래.
외국 펍에서 일해봤잖아. 무조건 치워줘야 돼.
어, 그래? 아, 그거 그때 여기서 일했던데?
빈 어, 빈 접시랑 빈잔.
음, 아, 좋은 말이네. 불만사항 있으면 얘기해달라고. 만약에 그쪽이 돈 계산하고 나가, 기, 기분 안 좋은 상태로 나가면 우리가 그걸 대처하기엔 너무 늦다. 어, 이렇게 먹고 천사백사십오 바트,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만 이천 원? 칵테일까지 먹고 훌륭하죠. 어, 너무 잘 먹었다. 저...
I'm, I'm not using it, so I give it back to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들었어?
나는 이거 못 바른다고?
나는 안 쓴다고 이거.
아,
그러니까 가져가래. 아, 날씨 너무 좋다. 한강에서 낮술하기 좋은 날씨인데? 한, 한강에서 한잔하기 좋은 날씨.
여기 마켓이다.
구경할래? 엄마 마켓이래.
엄마 맛.
이거 은진이가 좋아하는 거네. 이거잖아.
응. 아, 도전을 못하겠어요. 무서워서.
해봐. 쌀이다. 우리가 만약 세계여행 하면 이렇게 밥 해 먹어야 되나? 이거 사가지고?
세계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보니까 뭔가 음, 막 살 빼야 된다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
아, 그러면?
그냥 아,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는구나 뭔가 인정하게 되네? 뭐가 이쁘다 이런 게 아니라.
그치.
이거 백, 백삼십 바트야.
이게?
어, 이게 육십오 바트고.
비싸네.
이건 제발 성공하길 바랍니다.
그래.
이건 제발 성공하고 싶어요.
바로 도전인가요?
네. 바로 도전해야죠. 오빠 무서워요.
두려워 마.
오, 냄새는 일단 좋아. 음!
그치?
음!
냄새가 합격이야.
음. 음.
맛있다?
음. 음, 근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못 먹겠다.
왜?
살짝 질기니까.
갑자기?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도 기념품도 사드려야 되니까. 어우, 달아. 근데 계속 땡기네. 맛있는 냄새나.
어. 와. 이렇게 볼 재밌겠다. 아니 약간 왜 이렇게 여성분들만 저렇게 계셔?
헌팅포차인가? 왜 여자랑 놀고 싶어? 허락해줘? 오늘 생일이니까?
말도 안 소리 하고 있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은진이 편집 못해.
왜?
어, 언제 다 봐.
시리즈 나오지, 시리즈.
신기하다. 이렇게 정장을 파네. 신기하다.
베트남도 그런다? 사랑해.
사랑한다 사랑해.
립밤. 립밤. 아, thank you. 코코넛 립밤?
예, 예.
음. 어, 나 이거 하나 사도 돼?
그래, 이거 하나?
응. 써보고 좋으면 이거 사가자.
응.
어때?
그래.
근데 진짜 비싸긴 하다. 사천 원.
사천 원이야. 사천 원 돈이야. 삼천팔백 원.
그렇네?
응.
진짜 비싸다. 왜 샀지?
필요하다고 했어 은진이가.
내가 어디에서 선물을 받았거든? 근데 너무 좋은 거야. 각질이 하나도 없어지는 거야. 하나, 아니, 그 다음에 이런 완전 깨끗하게 촉촉한 거야. 이십사 시간이.
어.
그래가지고.
이십사 시간이?
어.
그건 사야 되는 거야. 이십사 시간이면 달라. Traditional 타이 마사지 이백 바트. 아니 다른 마사지 받아봐 진이. 오일 마사지 이런 거.
제가 떼나오면 어떡해?
아, 오일은 때가 아니야. 스크럽이 때지. 이 집 뭔가 맛있는 냄새 나.
타코.
어, 타코.
모자를 쓰고 먹는 거 같다.
그니까 귀여워.
<laughs> 귀여워. 뒤에 다 모자가 달려있어.
귀엽네.
좋은 아이디어다.
어. 근데 은진이는 졸려서 안 돼.
<laughs>
네.
Happy hour. 안녕하세요.
어, 어. 우리 한국 사람인 거 어떻게 알지? 오빠 매일매일 생일 축하해줄게.
진짜 앞으로 살면서 쭉 녹화됐습니다.
응. 쭉. 아, 잘못했어요. 오빠 생일 이렇게 보내도 좋아?
음.
다행이다.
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걷기만 하니까.
뭘 아무것도 안 해. 너랑 걷고 있는 건데.
그래?
그리고 너랑 여기 태국 끄라비에 와서 구경을 하면서 걷고 있잖아. 그냥 걷는 게 아니라.
맞아. 끄라비는 약간 가족 단위로 많이 오는 것 같아.
어.
가족들이나 노부부.
여기가 야시장이래.
너무 smooth하네.
일 킬로그램에 삼백 바.
크림으로 철권 아이스크림. 철권하는 소리 같아 진짜. 철권, 철권할 때 소리 하잖아.
어, 맞아, 맞아.
어. 그치? 구찌 셔츠 어때?
좋아, 오빠 입어.
<laughs>
지금은. 이 정도면 가슴을 보여주는.
그렇습니다.
Did you lose this?
어, yes. Thanks. Thanks. 떨어졌었어 주머니에서.
이런 건 어때?
오빠 이걸 입으라고?
어.
여자 거 같은데?
난 왜 남자 옷을 보이지? 사이즈가 오빠 사이즈야.
아, 저게 여자 거네. 이게 남자 거고.
응.
How much?
Two hundred baht.
두 개 사면 깎아주지 않을까? Is there any more same?
Oh,
We wanna buy two. 어.
we have only this one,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디피돼 있는 게 다라네요. 각자 골라줄까?
그래.
자, 코끼리 한 마리씩 골라주기. 오빠 먼저 골라볼게요.
응.
는
제발 내가 원하는 게 됐으면 좋겠다.
이거야. 귀엽지 않아 이거 근데?
어, 응.
별로야? 이거 어때?
그래, 나 옷을, 나 이거 하고 싶었거든. 오빠 이거 사. 오빠 이거 마음에 든다 했잖아. 괜찮아?
그래 그래. 살짝 언밸런스?
응.
물어봐야겠다.
가격 흥정.
어, 원래 둘이 있을 때야. Two shirt? How much?
Three hundred
three hundred?
아, 어, 어, 어.
two hundred fifty?
Cannot.
응?
If uh, like a small size, okay, but this one
응.
아,
cannot.
Today is my birthday, so this birthday present.
음,
응.
Where you come from?
Korea.
코리아.
Oh, happy birthday นะคะ
응, 코리아.
Uh, thanks. Yeah, yeah, it's my birthday.
아,
เซชูค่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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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지?
Oh wow! How, how, how do you know Happy Birthday song in Korea?
I know it, I saw in the yeah yeah.
Drama? Movie?
He like K-pop, B T S.
와.
He like B T S.
아, B T S?
아, <laughs>
아,
And me, uh, got seven.
아, 갓세븐.
아, 갓세븐.
Yeah.
<laughs> Thank
ค่ะ
Yeah.
you.
감사합니다.
Actually, we are Korean actor.
감사합니다.
Oh,
Yeah.
아,
really?
Yeah.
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부자 되세요.
진짜 진심으로 놀랐었어.
어.
표정. 엄청.
그런 거 할 거야. Do you know one bin? Two bin.
투빈.
<laughs>
그냥 오빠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으면 좋겠어.
아니, 하지 마.
그리고 빨리 생일이 끝나라.
어. 어, 진짜 너무해.
장난이지.
아니, 진심이 보였어.
아니야, 진짜 장난이야.
<laughs> 알았어.
오빠가 만약 예를 들면 빨리 너 생일 끝나라 하면 그게 진심이야, 장난이야?
진심.
<laughs> 진짜 장난이야.
<laughs> 어, 알아, 알아.
만약에 진심이었으면 한 이 퍼센트?
이 프로나 있어? <laughs> 이건 진짜다. 끄라비 왔으니까 끄라비로 삼행시 한번 해볼까?
그, 라, 비.
거짓말 하지 마이소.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습니다. 이것을 샀다는 것을.
아니, 근데
아, 비야? 끄, 라,
끄라비였습니다. 라면 같은 거 생각나지 않아요?
비.
비...
못하겠어.
삼행시 이렇게 하는 거야. 해봐.
그,
끄라비에 오면요, 라면이 생각납니다.
라, 비.
비 받아볼래?
아, 봐봐, 못하잖아.
아, 그냥 찐이 따라한 거야. 끄, 라, 비.
그지라. 라면 먹고 갈래. 이, 사다.
그렇지. 자, 오빠 진짜 해봐, 진짜.
그, 라, 비.
그지라 가시나야. 라면 먹고 싶나? 비었다지. 와, 끄라비 밤바다. 어, 음악 너무 좋다. 라이브였어. 역시 내가 너무 좋다고 했잖아. 라이브였어, 라이브. 할 수도 있잖아.
오빠 유부남인 거 실감나?
이제 조, 조금씩 실감 날랑말랑한 것 같아.
나도.
어, 신혼여행 오니까.
어, 그리고 매일 같이 있으니까.
어.
그게 좋아.
근데 너 반지도 안 꼈잖아.
어? 나 꼈는데?
아니, 아까 안 꼈잖아.
아까 언제?
수영장 갈 때. 나는 코 팔 때도 끼고 파는데?
그래?
어.
더럽네. 그런 반지.
<laughs> 진짜 많이 걸었다. 만 사천 보 걸었어, 오늘.
어, 씨씨티비구나. 옷을 입어봤습니다. 오빠 근데 마사지샵에서 일하는 사람들 같아요. <laughs> 제가 아까 이걸 샀거든요. 코코넛 립밤. 여기 물가치고는 좀 비싼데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발라보고 좋으면 선물로 사가려고요.
발라버려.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어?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나요. 어, 느낌 짱 좋아. 음! 이렇게 바르고 잘 때 바르고 효과를 보고 좋으면 사갈 거예요. 향이 너무 좋은데?
스타일링.
어때요?
약간 그 댄서 같네요. Street 그 men's fighter.
네. 맨스파이터? 저희는 이 차 하러 가요. 저희가 지금 소개팅 했는데 오빠가 이 차 하러 가자고 해가지고
네, 제가 꼬셨어요. 네?
<laughs> 이거 올리면 진짜 시덥지 않은 <laughs> 소리들 하고 있네.
둘이 뭐하냐?
응.
야, 이들 뭐하냐?
찍으려고.
이쁘다, 그치?
응. 이거 봐봐.
<gasps> 잘 찍었다, 이쁘게.
그치. 여기도 괜찮은데 오빠? 저거 봐봐. 여기 느낌 있지?
오오오오, 좋아.
칵테일 팔고.
오케이.
여기 느낌 있네.
자, 여기로 갈까?
그럴까? 여기 자리도 있고. 열 시 삼십 분까지래.
어, 충분하네. 몇 시야, 지금?
아홉 시 삼 분.
Excuse me. How can you order? 일단 앉으라고?
오늘 안에 주문할 수 있을까? 예.
어우, 시원해.
맛있다.
뜨거워, 여기까지 들어. 뭐, 뭐야, 하나 아니었어?
오. 오.
와.
오, 어, 이거 멋있다. 우와, 발전기 신기하네. 오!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피날레가 있나봐. 어, 제모하셨어, 겨드랑이.
와. 와.
됐지?
어. 밀어줘?
할 줄 알아.
<laughs> 저게 뭐야?
할 줄 알아. 할 줄 알아.
아, 너무 웃겨.
할 줄 알아.
알았어.
이게 우리나라 그냥 좀 다르네.
아, 너무 웃겨.
어려워.
<laughs> 내가 밀어줄까? <laughs> 제발 그만해. 제발, 제발 그만해. 오빠, 내가 밀어줄게. <laughs> 제발 그만해, 제발.
안 타.
내가 밀어줄게.
안 타.
아, 아, 내가 밀어줄게.
안 탈 거야.
내가 밀어줄게.
아, 나.
내가 밀어준다고.
아, 오빠 다 탔어.
<laughs> 뭘 다.
이게 생겼어. 집 밖에 나가. 애기 귀여워. <laughs> 애기 귀여워.
저 태국 라면을 한번 먹어보러 왔는데 뭘 먹어볼까요? 뭔지 알아야지 뭐. 이건 복불복 아니야 거의? 삼십오 바트, 삼십오 바트. 뭐로 먹어볼까? 제일 비싼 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똠양 맛이래.
똠양꿍 맛 아니야?
그런 거 같아.
똠양꿍 맛 항상.
어.
오빠 똠양꿍 좋아해?
안 먹어봤어 똠양꿍.
헉, 진짜?
어.
우리나라 거.
어.
우리나라 거.
신라면.
나 이거 먹을래.
진짜?
응.
Korean hot spicy soup flavor?
네.
이 신라면 짭인, 짭인 거 같은데? 짭 신라면인데 괜찮아?
응.
여기 일반 소주 안 파나? 어, 난 소주가 제일 나은데.
아.
아, 맞아. 태국에 이거 파는 시간 정해져 있어.
어.
술 파는 시간 정해져 있어.
근데 돈무왕 쪽은 그런 거 없잖아.
아, 근데 그냥 안 붙어져 있을 뿐이지 태국 전체가 그렇대. 저 뭐 먹으세요 그러면? 그래, 그럼 저거랑 맥주 하나만 살게.
응.
어, 진짜 생일 좋다.
빨리 해. 생일이 얼마 남지 않아.
진짜 제가 여기 와서 너무 맛있게 먹은 김과자를 전 좀 먹을 겁니다.
이거다.
제가 먹은 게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 바베큐 맛도 있대요. 이건 뭐야? 음, 저거. One club vodka? 아, 예, little one. 야.
돈 있어요?
있어요. 너무 신난다.
생일 좋지?
음, 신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Is here chopstick?
I know have have pork.
Pork? Okay, can you have two pork, please?
아, 포크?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I야 저분 엠비티아이.
응.
내가 봤을 때. E면은 무조건 인사했어. 진짜 I야. 야, 저기. 이거 인사하는데 거절해? 생일인데?
우와, 원래 아까도 이런 게 있었나?
오빠 생일이라서.
생일 언제 끝나요?
아, 아니야.
장난, 장난.
지금 거의 한 십 퍼센트 진심이야. <laughs> 내가 이 퍼센트 <laughs>
<laughs> 십 퍼센트라뇨. <laughs> 구십 퍼센트.
뭐라고?
<laughs> 아니요, 아니요.
왠지 뭐가 묻었나? 아, 잘생김? 생일, 생일, 생일.
아, 생일, 생일.
<laughs> 생일.
생일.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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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생.
생일이라서 끄라비 왔거든요.
일.
일만 시키네요.
노잼. 아, 아니야, 재밌어, 재밌어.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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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라면 이 밥솥같이 생겼는데요. 지금 아까 사온 거. 혼자 사는 사람은 이거 재활용해도 되겠어 진짜.
이렇게 들어줘.
짭신라면과 태국라면 뭐가 더 맛있, 맛있을까요? 과연 승자는? 저기 앉아 빨리 솔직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빠는 생일이잖아.
아니 그래도
제가 만 원짜리 슬리퍼를 신고 만보 넘게 걸어가지고 지금 발이 피로 무리가 온 것 같아.
클로브 보드카 이거 샀는데 제가 오늘 생일이어서 와이프가 주님이 아무 말 안 했어요. 근데 이거 몇 분이나 해야 되는지도 모르지 우리.
우리는 컵라면 나라에 살고 있어.
음. 컵라면 날아가죠.
라면 먹으면 되는 것이요.
우리
아, 맛없을 것 같아.
안 빨간데?
Cheers.
Happy birthday to myself.
Happy birthday.
아.
어, 물맛집이네, 물맛집.
어때?
신라면에 물 엄청 많이 넣은 느낌.
음.
진짜 신라면 맛이랑 똑같거든?
음.
근데 물이 엄청 많이 들어간 느낌이야.
스프가 밑에 깔아앉은 거 아니야? 아니네. 아!
어때?
매워. 어, 맛있어.
향신료 맛이 센데 맛있어.
그치?
좀 약간 신맛이야. 자네 생일 축하하고.
됐습니다.
이게 더 고수맛 안 나는 것 같은데? 고수맛이라기보다 약간 신맛 나는 거 아니야? 약간 레몬 맛, 상콤한 맛. 응.
와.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내일 토닉워터 사야겠다.
이거는 면보다 국물이 맛있어.
우리 서로 다른 얘기하고 있는 거지.
이거 국물 진짜 맛있다.
그치, 맛있지?
어, 똠얌이 이런 맛인가?
그런 거 같아.
맛있는데? 레몬 맛 나. 이걸 우리나라 라면이라고 생각하면 맛없다고 생각할 것 같아. 이거 한국식 매운맛 우리나라 라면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맞아, 맞아. 이거 많이 먹었지냐? 아까 산 김. 내가 봤을 때 이거 이런 김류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이렇게 안주로 나오면 저 장사 잘 될 것 같은데. 김이 되게 두꺼워요.
음, 이게 더 맛있다.
아, 그래? 이건 약간 매콤하니까 은진이가 마, 마음에 드나 보다.
이게 약간 우리나라 김이랑 맛도 비슷해.
어, 이건 좀 더 얇아.
음.
구, 어제 먹은 것보다. 진이야, 나 진짜 너무 행복하다.
진짜?
내 최고의 생일인 것 같아. 목이 있다. 큰일 났다.
어디? 큰일 났다.
오빠 자고 잘게.
있다, 모기. 아, 완전 모기네.
그치?
응.
어? 오늘 신혼여행 이 일차인데 어때요?
너무 좋았는데 좋아요. 오늘 많이 걸어가지고 살짝 피곤하네요. 하지만 내일을 위해, 내일은 정말 중요한 날이거든요. 제가 한 번도 안 해본 스노클링을 하는 날이에요. 기대돼요.
제 생일이에요. 한마디 해주세요.
오빠 생일 너무 축하하고 오빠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 제 남편으로 태어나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오케이, 내일 봅시다.
내일 피피섬에서 만나요.
아니, 조식, 내일 조식에서 만나야지.
내일 조식 먹으러 갈 거예요. 파난리조트 조식.
Money can buy.